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티지아이에프 열심히 영어 공부하시고 즐거운 주말 불금 되세요. 날짜 확인부터 갑니다. 짜잔, Friday, October twenty-fifth, twenty twenty-four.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영어는요. 네, 좀 우리말은 길지만 어, 딱 영어로 들었을 때 아, 뭔지 알겠다 이렇게 딱 알 수 있는 표현이에요. 뭐냐면 뭐뭐 할 기미가 보이다. 기미가, 뭐뭐 할 기미가, 기미라고 해서 뭐 기미 죽음 날 때 그런 기미가 아니에요. 뭐뭐 할 어, 어떤 뭐뭐 할 것 같은 행동을 한다 이런 느낌이겠죠. 어떤 것을 할 것 같은 행위를 해 이런 느낌. 뭐뭐 할 기미가 보인다 이렇게 하겠죠. 그래서 이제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냐면은 뭔가 보여주는 거니까 show라는 동사와 함께 합니다. 그래서 show signs of, show signs of. sign이 뭐예요? 무슨 표시예요. 표, 표현, 표시. 네? 그러니까 뭘, 어떤 표시를 보여줘? of 뒤에 오는, 뒤에 오는 어떤 행위를 할 것 같은 표시를 보여준다. 이게 바로 뭐뭐 할 기미가 보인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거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미드에서 그 친구가 어, 놀러 왔는데 이제 좀 일이 있어서 좀 며칠만 묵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도움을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이제 한 친구한테 <laughs> 이제 며칠만 재워주면 된다 그랬는데 갈 기미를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한 친구한테 얘기한 거예요. 전화로. 아, 걔가 갈 기미를 안 보이네. 갈 생각을 하네. 약간 이런 느낌. 그런 얘기를 하는데 바로 이 표현을 썼습니다. She 이렇게 하면서 쭈쭈쭈쭈 했거든요. 그녀가 갈 기미가 안 보여. 야, 그녀가 갈 기미가 안 보여. 이렇게 했거든요. 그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녀가 she, 그러니까 어, 뭐뭐 안 보이는 거니까 근데 이제 뭐뭐 할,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 느낌이죠. 뭐뭐 할 기미가 안 보여. 그래서 아이엔지형으로 하는데 그러니까 안 보이니까 is가 아니라 isn't겠죠. Isn't showing signs of 떠날, 떠난가 leaving, leaving이죠. 그렇습니다. She isn't showing a signs of leaving. She isn't showing signs of leaving. 아, 그녀가 떠나려고 하는 그런 기미가 안 보여. 그 행동 하고 있는데 전혀 그 떠날 것 같은 행동을 하고 있지 않다 그런 거예요. She isn't showing signs of leaving. 아, 떠날 것 같지 않아. 떠날 기미가 안 보여. 이런 얘기일 때 이렇게 쓴다는 거죠. She isn't showing, uh, she isn't, she isn't showing signs of leaving. 예, 떠날 기미가 안 보여. 그녀가 지금 떠날 기미가 안 보여. 네.
당연히 she doesn't show signs of leaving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떠날 기미가 안 보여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조금 더 그 계속 같이 지낸다는 진행 중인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이 ing형을 썼어요. She isn't showing signs of leaving. 네, 이렇게 해서 얘기했던 부분이 네, 오늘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뭐할 기미가 보이다. 이거는 안 보인다로 갔는데 여러분들 보이는 느낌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한번 만들어 보시고 내일 주말에 뵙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바이바이.